안녕하세요. 여기는 전북 김제시에 있는 꽃다비 팜에 왔어요. 그리고 화훼 농가인데요. 이름은 청원 농장이라는 화훼 농가입니다. 제가 오늘 여기 왜 왔냐고요? 다른 게 아니고요. 제가 본업은 압화 작가입니다. 압화라는 거는요, 어떤 거냐면 꽃을, 식물을 눌러서 말려가지고 그 꽃과 식물을 통해서 자연 풍경 작품을 하는 그런 작가입니다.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여기 온 것은 우리 꽃다비 팜에는 해바라기 꽃을 판매하는 곳입니다. 네, 우리 여기 주인분께서는 뭔가 있으셔서 나가시네요. 근데 오늘 이렇게 해바라기를 사러 왔는데요. 어떤 농가인지 제가 한번 가볼게요. 너무 예쁜 미니 해바라기 심어져 있죠? 네, 제가 오늘 해바라기 구입하러 왔습니다. 자, 여기 해바라기 밭 보이시죠, 여러분? 와, 여기가 지금 저희 교수님께서 운영하시는 꽃다비 팜입니다. 와, 너무 예쁘죠? 자, 여기 해바라기 꽃 한번 볼까요? 와, 이렇게 해바라기 밭이 조성이 돼 있어요. 교수님께서 직접 여기 농장에서 운영하시고 일하시고 실제로 납품도 하시고 그런 곳입니다. 여기 교수님과 인연이 된 것은요, 제가 전에 다니던 학교의 대학의 교수님이십니다. 제가 이 꽃을 가지고 직접 압화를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려고 해요. 제가 하는 일은 실질적으로 압화라는 작업도 하거든요. 이렇게 해바라기에 물을 올리고 말려서 어떻게 작품하는지 여러분들께 직접 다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쁘죠, 여러분? 여기에 오시면 해바라기를 직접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선생님 계신 곳에 들어가 볼게요. 꽃다비 팜입니다. 여기는 꽃을 저장하는 저장소예요. 냉장고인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선생님 계시네요. 선생님, 좋았어요. 얼굴 안 비춰야 되겠다. <laughs> 선생님 준비가 안 됐어. <laughs> 얼굴 자연 그대로야. <laughs> 자, 꽃다비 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행복을 심어주는 꽃농부 꽃선생님이십니다.
자, 여기는 선생님네 화훼 농가. 와, 여러분 여기 안개꽃 보이세요? 와, 너무 예쁘죠? 이게 온통 안개밭이에요. 와, 선생님이 여기서 안개꽃 피워서 이제 출하도 하고 하십니다. 옆에는 이제 막 키워지는 꽃봉오리 진 거 있거든요. 거기로도 가볼게요. 어우, 여기 너무 바쁘세요. 만나뵐 시간이 없을 정도로. 와, 여기 보이세요? 이렇게 열심히 꽃다비팜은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꽃봉오리 진 거 너무 예쁘죠, 여러분? 와우, 정말 대단하십니다. 여기에 노루오줌이라고 하는 꽃도 있어요. 이것도 재배하셨어요. 여기는 카네이션이에요. 보이시죠? 와, 너무 예뻐요. 근데 좀 지고 있는 상태인데요. 아, 지금도 저기 일하시고 계시는데 말씀을 못 걸겠어요. 여기 꽃 이렇게 해가지고, 예, 다 수확해서 가지고 나오십니다. 자, 여기에는요, 고개를 <laughs> 숙이고 가야 돼요. 리시안셔스라는 꽃이 있어요. 제가 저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 꽃이 지금 꽃봉오리가 맺혀 있는 리시안셔스 꽃대예요. 자, 이제 이쪽으로 가시면은요, 여기 보이세요? 와, 예쁘게 피고 있어요. 와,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쁩니다. 이게 웨딩할 때 쓰는 꽃부케에 들어가는 꽃들이에요. 자, 여기도 한번 볼게요. 와, 너무 예쁩니다. 이현심 실장 또 난리 났습니다. <laughs> 너무 예쁘죠, 여러분? 저는 꽃만 보면요, 정말 사죽을 못 써요. 너무 예쁘죠? 와, 너무 예뻐요. 어떡해. 와, 너무 예쁩니다. 와, 진짜 사랑스럽다라는 말이 여기에서 표현이 돼요. 이쪽으로 가볼게요. 분홍색이 있거든요. 우와, 와, 주체할 수가 없어요. 너무 예뻐요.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여러분 보이시죠? 여기가 우리 선생님이 하고 계시는 꽃다비팜이라는 곳이에요. 이제 이번에는 이번 주 내내부터는 이거 수확해가지고 출하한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블로그에 보면 꽃다비팜이라고 검색해 보세요. 굉장히 인기 있는 우리 선생님이시거든요. 네, 이번에 꽃다비팜이 6차 산업 인증을 받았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 보이는 여기 하우스에다가 요거를 철거를 하고 여기에 체험 가공 센터가 들어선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선생님이 preserved라는 그 preserved flower 만들어 놓은 꽃다비팜에 다시 한번 들어가서 안개꽃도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안개꽃에 물을 올린 preserved도 보여드릴게요. 자, 들어가 볼게요. 다시 한번.
우리 선생님 꽃 속에서 사셔서 정말 행복하실 것 같아요. 저도 늘 꽃이 좋습니다. 자, 들어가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선생님은 찍으면 안 되겠어요. 아직 준비가 안 되셔가지고. <laughs> 목소리만 나오게 해주세요, 선생님. <laughs> 자, 여기 안개꽃 여러분 너무 사랑스럽죠? 와, 제가 리액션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진짜 흥분 상태입니다. 그냥 그죠? <laughs> 선생님, 제가 원래 그런지 아시죠?
네.
<laughs> 여기 지금 꽃 물 올려고 계시죠? 와, 사진들도, 와, 우리 선생님 아무튼 대단하십니다. 네, 존경합니다. 진짜 이거 그냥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노로즈 물 올린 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자, 이쪽은 안개꽃에 물 올린 preserved 안개입니다. 자, 우리 선생님 작품들도 한번 볼게요. <laughs> 우리 선생님 쑥스러우셔가지고. <laughs> 자, 네, 저 원래 생중계 실방송입니다. <laughs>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우리 꽃다비팜 꽃농부 꽃선생님 소개해드렸습니다. 저는 이제까지 휴빌의 이현심 실장이었습니다. 제가 왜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됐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네 카탈로그 한번 보여드릴게요. 리플렛 이렇게 생겼습니다.